안녕하세요. 데일리 홈 트레이닝 황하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폭식 후 다음날 칼로리 소모를 굉장히 많이 할 수 있는 운동으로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번에 하는 동작들은 전신 근력을 모두 필요로 하고요. 그리고 한 가지 운동이 아닌 여러 가지 운동을 복합적으로 할 수 있는 재밌는 운동 방법을 준비를 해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폭식을 하실 수 있도록 정말 재밌는 트레이닝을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보면서 같이 따라해 보실게요. 자, 첫 번째로 보여드릴 동작은 슬로우 버피 동작입니다. 이 동작을 하시면 전체적으로 근육 라인을 되게 예쁘게 만들어주는 동작이에요. 동시에 계속 쉬지 않고 반복하기 때문에 우리가 원하는 칼로리를 태우는 그 목적에도 굉장히 적합한 운동이에요. 그래서 제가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단 매트 3분의 1 앞쪽에 서주실게요. 자, 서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손바닥을 짚어주시고요. 우리 오른다리 먼저 뒤쪽으로 이렇게 보내주십니다. 자, 보내주셨으면 이때도 허벅지에 힘이 들어가죠? 이 상태를 유지하시면서 앞에 있는 다리도 같이 뒤로 보내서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주시고요. 지금 제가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해드릴 건데 나중에는 계속 이어서 해야 되기 때문에 정자세를 습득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자, 플랭크 자세 하셨을 때 우리 골반이 아래쪽으로 떨어지거나 아니면 힘들어서 나중엔 이렇게 위쪽으로 솟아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지 않도록 계속 내 몸을 일직선을 유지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플랭크 해주셨으면 다시 오른다리 가지고 오고 그대로 왼발도 가지고 오세요. 자, 가지고 오셨을 때 무릎이 자연스럽게 구부려져 있어요. 그럼 이때 그대로 상체를 위쪽으로 쭉 들어 올려서 시선은 정면을 바라봐 주십니다. 이 자세를 하실 때 가끔씩 너무 이렇게 꼬리뼈가 뒤쪽으로 쭉 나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나중에 이 척추 부분이, 꼬리뼈 부분이 굉장히 아픈 원인이 되거든요. 그래서 이 자세를 하실 때는 자, 너무 아치형이 되지 않도록 살짝 말아서 아랫배에 힘이 들어오도록 만들어 주시고요. 그 상태가 됐을 때 손을 위쪽으로 뻗어 올려주십니다. 자, 이 자세 하면 허벅지부터 엉덩이까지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이 자세를 계속 유지하고 있으면 상체 근력에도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유지하셨다가 바로 일어나 주시면 돼요. 자, 이게 한 번인데 이거를 이어서 하시면서 한 30회 정도 반복을 해주시고요. 3세트 정도를 해주실 거예요. 지금 저는 이거 한 번만 설명하는 것도 조금 힘이 든데 이걸 계속 하시다 보면 정말 아, 살 빠지겠다 이런 느낌을 확실히 받으실 거예요. 자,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정자세로 서주시고요. 두 번째, 손바닥 짚고 오른발, 왼발에서 플랭크, 다시 오른발, 왼발, 무릎 구부려진 거 그대로 유지하시면서 꼬리뼈 너무 말리지 않도록 유지했다가 올라오셔서 하나. 자, 세 개만 더 같이 해볼게요. 둘, 오른발, 왼발 플랭크, 다시 오른발, 왼발, 체어 자세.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다시 손바닥 짚고 하나, 둘, 오른발, 왼발, 셋, 그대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지금 이거 하시면은 아마 막 체온도 올라가고 땀도 굉장히 많이 나실 텐데 그래도 계속해서 꾸준히 하시면 체력도 같이 상승되는 운동이니까요. 열심히 보고 꾸준히 실천해 볼게요. 폭식 후 칼로리를 많이 소모하기 위한 운동, 이번엔 arm working 그리고 점핑 스쿼트 동작입니다. 이 동작은 팔의 근력, 그리고 전신 근력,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체 근력을 필요로 하는 동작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보여드릴 테니까 또 같이 열심히 따라 해볼게요. 일단 이번엔 매트 끝쪽에 서주실 거예요. 자, 끝에 서주신 상태에서 다리의 넓이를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십니다. 자, 골반 넓이로 벌려주셨다면 천천히 손바닥을 짚어서 손으로 앞쪽으로 걸어가 주실 거예요. 손으로 하나씩 하나씩 걸어가서 플랭크를 만들어 주실 거예요. 이때도 우리 플랭크 유지, 밑으로 내려가거나 위로 솟지 않도록. 이 arm working 동작을 하실 때 많이 실수하는 부분 중에 하나가 플랭크 자세를 만들었을 때 이렇게 어깨가 위쪽으로 툭 빠지고 고개가 앞쪽으로 이렇게 들어져 있는 분들이 계세요. 앞에 TV를 보면서 하신다거나 아니면 습관적으로 그냥 앞을 보고 계시는 분들 이렇게 앞에 보면서 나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러면 나중에 목도 아프고 어깨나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내려가실 때는 늘 매트를 바라보시면서 매트 바라보고 그대로 어깨에도 힘을 주세요. 위쪽으로 빠져있지 않도록 손바닥으로 매트를 밀어내며 하나씩 하나씩 내려가 주시고요.
내려갔다가 다시 위쪽으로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짚어서 올라와 주실 거예요. 자, 이것만 해도 복부에도 힘이 들어가고 어깨, 팔 근력 전체에 힘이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우리는 점핑 스쿼트까지 같이 해볼 거예요. 올라오셨으면 무릎을 자연스럽게 구부리시면서 팔을 위쪽으로 뻗으며 점프하며 스쿼트 해주실 거예요. 점프 스쿼트 바로 깍지 끼워서 유지. 여기에서 한 5초 정도 유지해 볼게요. 5, 4, 3, 2, 1. 이렇게 한 다음에 올라오면 끝인데 이 동작을 하실 때 아무래도 점프했다가 그냥 일반 스쿼트만 해도 나 힘들고 자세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하시는데 점프했다가 해야 되니까 굉장히 많이 자세 안정성이 틀어지는 분들이 많으세요. 뛰었다가 바로 깊숙이 무릎 라인에 엉덩이 라인이 가까워질 때까지 깊숙이 앉아주시고요. 그리고 무릎이 너무 앞쪽으로 이렇게 쏟아지지 않도록 해주실 거예요. 그대로 뒤에 의자가 있는데 내가 의자에 앉아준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앉아서 유지하시고 그대로 올라오시면 됩니다. 이거를 제가 이어서 보여드릴게요. 다리 넓이, 골반 넓이로 벌려주시고요. 오른손부터 시작해서 arm working 들어가요. 어깨에 힘 풀고 그대로 손바닥으로 매트 밀어내며 플랭크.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무릎 구부리시면서 스쿼트 유지 5초. 5, 4, 3, 2, 1. 그대로 다시 일어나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보여드린 이 동작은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대로 반복하셔서 3세트 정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거 하실 때 진짜 숨도 차고 힘드실 텐데 그래도 계속 하시면서 칼로리 확실하게 소모할 수 있도록 만들어 볼게요. 폭식 후 칼로리를 소모하기 위한 효과적인 운동으로 복부 운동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번에는 제가 복부 운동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운동을 하시면서 안쪽에 있는 내장 지방까지 없앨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 자, 다 같이 일단 누워주실게요.
자, 매트에 누워주신 상태에서 다리를 아래쪽으로 뻗어내주시고요. 그리고 손은 위쪽으로 이렇게 들어 올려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호흡을 깊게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오른 무릎을 먼저 가지고 오시면서 우리 양손을 앞쪽으로 뻗어주시고요. 무릎을 손 사이로 가지고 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 복부에 힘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한번 들이마시면서 그대로 펼쳐내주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왼무릎 구부리시면서 쭉 가지고 와주시면 돼요. 자, 다시 누웠다가 오른 무릎, 누웠다가 왼무릎, 다시 들이마시면서 내쉬면서 오른 무릎, 다시 한번 내쉬면서 왼무릎. 자, 이렇게 왔다 갔다 반복하시는 걸 한 10번씩 3세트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쭉 올라와 주신 상태에서 이번에는 손바닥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손을 위아래로 왔다 갔다 움직여 주실 거예요. 한 10회 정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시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왔다 갔다 하는 동작에서 복부가 계속 힘이 쭉쭉 들어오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다시 한번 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올라오셔서 손바닥 아래쪽으로 여기에서 10번 움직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다시 누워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쭉쭉 뻗어내는 동작하고 그리고 이렇게 왔다 갔다 팔을 움직이는 동작을 같이 해주시면 돼요. 먼저 뻗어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렇게 해서 3세트 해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같이 보여드릴게요. 일단 보내주고 무릎 구부리면서 팔 뻗어내주시는 거 3세트 하셨다가 다음에 바로 쉬는 시간 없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마무리하셨으면 복부가 굉장히 많이 조여져 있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 마지막엔 스트레칭으로 다리의 넓이를 골반 넓이 정도로 벌려주시고요. 그 상태에서 골반을 쭉 들어 올리며 복부 한번 이완해 주시고요. 나는 조금 더 깊은 이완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손으로 살짝 두들겨 주셔도 괜찮아요. 이렇게 한 5초 정도 두들겼다가 떨어뜨려 놓고 휴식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폭식 후에 칼로리를 많이 소모할 수 있는 복부 운동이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폭식 후에 칼로리 소모를 위해서 전신 근력을 정말 많이 썼는데요. 이런 운동을 하고 난 다음에는 꼭 스트레칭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뭉치지 않고 더욱 예쁘게 근육도 자리를 잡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스트레칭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다리의 넓이를 어깨 넓이 2배 정도로 벌려주실 거예요. 우리 양손을 뒤로 보내서 깍지를 끼워주시고요. 호흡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는 호흡에 천천히 내려오셔서 그대로 유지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서는 한 10초 정도 머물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머물러 주셨으면 그대로 손깍지를 풀어서 손등을 툭 떨어뜨려 놓고 등을 둥그렇게 말아내시며 내 자리로 돌아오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리도 중앙으로 다시 모아서 가지고 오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우리 칼로리 소모를 위한 운동들을 배워봤는데 다른 때보다 힘드셨겠지만 그래도 이 운동을 하고 나면 효과적으로 다이어트를 하실 수 있으니까 열심히 보고 같이 할게요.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데일리 홈 트레이닝의 이소입니다. 어제 먹은 음식, 치팅 데이를 지금 후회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다이어트 포기하실 건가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복근을 만들 수 있는 운동, 뱃살을 없애고 복근을 만드는 운동, 치팅 데이를 마음 편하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을 준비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서서 할 수 있는 복근 운동인데요. 첫 번째로 머리 뒤로 깍지를 잡으세요. 그리고 스쿼트 자세로 앉으셨다가 올라오시면서 이쪽 팔꿈치와 반대쪽 무릎을 터치하는 동작입니다. 스쿼트, 터치, 스쿼트, 터치, 스쿼트, 터치, 스쿼트, 터치 하는 동작인데요. 일단은 스쿼트를 하실 때 상체를 세워주셔야 되기 때문에 앉으셨을 때 상체를 세워주시면 복근에 힘이 들어가세요. 근데 앉으셨을 때 이렇게 말리게 되시면 복근에 힘이 푸신 상태이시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로 스쿼트를 하는 동작만으로도 복근에 힘을 주실 수가 있고, 두 번째로 올라오셔서 트위스트 하실 때 이거는 복근을 짜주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 옆에 내외 복사근과 복직근, 식스팩을 같이 동시에 자극이 되는 동작이시기 때문에 이 두 동작을 연결하는 동작만으로도 계속 하시게 되시면 복근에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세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지속적으로 이 운동을 하시는 동안에 계속 강한 복근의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어저께 만약에 과식을 했으면 배가 이렇게 불뚝 나오시잖아요. 그렇게 되시면 이제 평상시에 생활하실 때도 배에 이렇게 힘을 푸시게 되시거든요. 근데 이런 동작들을 자주 하시게 되시면 배에 긴장을 두는 버릇이 들어가시게 되면서 일상생활에서도 이렇게 돌아다니실 때 복근에 계속 힘을 주시게 되시거든요. 그래서 보통 12개에서 15개, 3세트를 진행하시면 되세요. 네, 이 운동을 따라 하시게 되시면 지속적으로 배에 긴장이 되시기 때문에 뱃살이 찌시는 게 아니라 복근을 가질 수 있는 운동이 되십니다. 네, 두 번째 운동은 플랭크를 응용한 복근 운동인데요. 일단 플랭크 동작만으로도 배에 긴장을 계속 줄 수 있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플랭크에서 조금 더 업그레이드 버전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매트에 손바닥을 활짝 펴신 상태에서 엉덩이가 올라가지 않게 엉덩이를 내리신 상태에서 일단 이 동작만으로 배에 긴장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시게 되시는데요. 여기서 앞뒤로 쭉 늘렸다가 뒤로, 앞뒤로, 움직이시켜 주시게 되면 굉장히 큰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네, 이때 주의해야 할 사항은 엉덩이가 이렇게 들리게 되시면 다리와 팔에 힘이 들어가기 때문에 엉덩이부터 내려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대각선으로 놓으신 상태에서 그대로 앞뒤로 움직여 주시면 되세요. 두 번째로 제가 플랭크 응용 동작을 준비를 했는데 이 플랭크 응용 동작에서 이 동작만으로도 복직근에 힘이 들어가시는데 이번에는 내외 복사근, 옆쪽에 운동이 되시는 동작이에요. 다시 매트에다가 손바닥을 대시고 한 발을 무릎을 접으실 거예요. 그 상태에서 밖으로 비트면서 복근을 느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때도 조금 더 많은 자극을 느끼시고 정확하게 운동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엉덩이가 일단 이렇게 들린 상태에서 이렇게 해보시면 아까랑은 다르게 굉장히 편하게 되는 느낌을 보이시죠? 그래서 정확하게 내리시고 그대로 복근을 짜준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굉장히 많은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보통 제가 오늘 준비한 운동은 복직근 사이사이를 자극시켜서 뱃살, 이 지방의 이 복근 안에 이제 들어있는 그 뱃살을 없애는 운동을 제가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운동이 복근을 이렇게 그 사이사이를 쥐어 짜주는 듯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다시 반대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손바닥을 내려놓으시고 무릎을 상태에서 쭉 짜주시면 복근 사이사이가 느낌이 오세요. 그래서 다시 반대쪽 복근을 짜고 짜고 짜고. 그래서 첫 번째 동작이랑 두 번째 동작이랑 이어서 하시게 되시면 앞뒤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해서 복근을 전반적으로 자극을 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복근을 짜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시는 동작을 먼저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로 옆으로 움직이는 동작 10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시 조금 쉬었다가 앞뒤로 움직이시는 거 10번 하시고 다시 왼발을 이용해서 옆으로 움직이는 동작을 해주시면 굉장히 복근에 강한 자극을 느끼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지금 제가 이렇게 숨이 차는 게 심박수가 올라가시기 때문에 이런 심박수 트레이닝을 하시게 되시면 지방을 태우는 작업이 들어가시면서 다이어트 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꾸준히 이런 복근 운동은 개수 위주로 해야지 훨씬 더 뱃살 없어지는데 도움이 많이 되시는데요. 그래서 꾸준히 이런 뱃살 운동을 하시는 게 여러분 뱃살을 복근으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지금 앞에 운동 두 가지를 하셨으면 지금쯤이야 그만두고 싶다, 이제 그런 생각을 드실 때가 되셨는데요. 앞으로 하는 지금 이 마지막 운동까지 해주시면 늘어진 뱃살이 아니라 탄탄한 배를 가질 수 있는 운동이 되실 겁니다. 끝까지 한번 따라해 보시죠. 네, 그래서 다음 운동은 누워서 하는 운동인데요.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에 누우실 건데요. 매트에 누우셨을 때 무릎을 먼저 세워주시고요. 이 손을 머리 뒤로 깍지를 잡으시거나 깍지를 잡으신 분들이 어깨가 올라가시거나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머리에 손을 대시면 되세요. 이 상태에서 올라오시면서 상체를 드시면서 터치하실 거예요. 근데 이때 터치하시는 손이 반대쪽 발과 반대쪽 손 터치, 제자리 반대쪽 터치, 터치, 터치 하시는 동작인데요. 이때 이 뒤쪽 근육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발이 이렇게 쭉 펴지시는 게 어려운 분들이 계세요. 그러신 분들은 살짝 이렇게 접으시고 그대로 복근의 힘으로 올라오신다고 생각하면서 터치, 터치 하셔서 조금 더 상체를 일으켜서 복근에 강한 자극을 느껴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어깨가 불편하시거나 뒤쪽 스트레칭이 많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그것을 감안해서 최대한 복근의 힘을, 느낌을 받으시면서 운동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 운동도 복근을 꽉 조여지는 느낌을 받으시기 때문에 복근을 꽉 조여진다는 느낌을 받으시면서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보통 한쪽에 한 발, 두 번, 이거를 한 세트로 쳤을 때 10세트씩 해서 총 20개 3세트 진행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터치하고 그래서 계속 반복적으로 동작을 이어가셨을 때 계속 상체가 거의 들려있기 때문에 계속 복근에는 힘이 들어갈 수밖에 없는 동작입니다. 그리고 반대쪽 손과 발이 닿기 때문에 이 복근이 트위스트해지는 동작이 되시거든요. 그래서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하는 이런 크런치 동작보다는 트위스트로 하셔야지 콜라병 몸매, 그리고 남자분들도 요즘에는 허리가 두꺼워지시는 걸 싫어하세요. 그러신 분들은 이런 트위스트 크런치 동작을 많이 해주시면 허리는 얇으면서 탄탄한 배를 만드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최대한 올라오셨을 때 약간 상체를 이렇게 비트는 느낌? 비트는 느낌으로 올라오시는 게 중요하세요. 그래서 앞으로 올라오시는 것보다 약간 비틀어서 하시는 이런 동작들이 허리도 얇아지고 복근도 탄탄해지고 할 수 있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으실 수 있는 동작입니다. 네, 지금까지 뱃살을 복근으로 만드는 운동법을 배워보았는데요. 오늘 특히나 했던 이 세 가지 운동이 이 앞에 있는 복직근 운동보다는 옆으로 하는 옆구리 운동에 더 많은 자극을 느끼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여자분들은 조금 더 가녀리면서 그리고 탄탄한 배를 만드실 수 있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꾸준히 운동하시면 뱃살을 없애고 그리고 탄탄한 복근과 이 배 라인을 만드시는데 도움이 되는 운동입니다.